이전 방문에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냉대를 받고 상처를 받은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그러나 포기할 수 없었어요. 잊을 수 없었어요. 그들에 대해서 미움과 분노와 혹은 저주로 응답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진심으로 고린도 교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이 기분 나빠할 수도 있고 더 관계가 나빠질 수도 있지만 고린도 교인들이 상처를 받아서 자신을 더 비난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지만 바울은 그에게 온 감동대로 고린도 교인들을 근심하게 하는 편지를 썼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회개하고 회복되기를 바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결과로 고린도 교인들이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6절의 말씀처럼 회개하고 바울의 교훈을 실행하려고 그의 적대자들을 대적하는 일에 열심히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왜 이렇게 고린도 교인들을 회개케 하는 편지를 썼는데 본문의 표현에 보니까 마음에는 후회했을까요? 그것은 바울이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냉정하게 힘있게 분명하게 그들이 슬퍼하고 근심할 만한 내용의 문장으로 내용으로 편지를 썼는데 막상 쓰고 나니까 보내고 나니까 인간적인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인간적인 그 여린 마음. 원래 센 사람이요 은혜를 받으면 되게 여려집니다. <laughs> 그 셌던 막 그런 사람들이 은혜를 받으면서 오히려 더 말랑말랑해진 경우가 많고요. 상처도 잘 받아요. <laughs> 마음이 여려지고. 저도 지금 그런 것 같은데 바울도 그렇게 셌던 바울이요 사역을 하면 할수록 마음이 막 여려요. 잘 울고 <laughs> 막 후회하고 근심하고. 바울이 그런 거예요. 지금 여린 마음에 내가 이거 너무 세게 썼나? 그리고 막 미안한 거예요. 후회가 막 온 거예요. 저도 교인들한테 가끔 감동이 와가지고 말을 딱 세게 해놓고 말 너무 세게 했나? <laughs> 막 그렇게 세게 하려고 한 거 아닌데 그냥 툭 던졌는데 막 눈앞에서 막 울고 있잖아요. 그러면 괜히 얘기했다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바울도 막 감동에 대해서 막 썼는데 보내놓고 하니까 너무 셌다. 네. 성령 충만함으로 썼는데 제정신으로 돌아오니까 후회가 되는 거야. 즉 편지는 바울 썼지만 성령의 감동대로 쓴, 다시 말하면 성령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근심하는 마음은 바울의 마음이에요. 네, 바울의 마음. 인간적인 여린 마음에서 그들이 상처받을까봐 미안하고 너무했다라는 생각에 후회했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어서 이렇게 근심하게 할 때가 있다. 왜냐하면 우리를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것 때문에 마음이 아픈 상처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본문 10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고린도인들은요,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근심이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심하게 하는 게 다 나쁜 게 아니에요. 내가 근심하는 사건을 경험한 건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이 근심이 어디로 향하느냐. 회개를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근심이냐, 아니면 하나님과 분리가 되는 사망에 이르는 근심이냐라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완전히 신뢰할 수 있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본문 16절 말씀이죠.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근심의 결과가 완전한 신뢰가 될 것입니다. 바울의 눈물의 편지, 고린도인들을 근심하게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결과적으로 완전한 신뢰를 주게 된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한 신뢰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신뢰를 받기 위해 우리는 근심함에 이르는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그 근심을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어떤 걸까요? 본문 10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첫 번째는요, 근심의 방향입니다. 이 방향이 어떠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세상 근심과 방향이 다릅니다. 방향. 즉, 세상 근심은 세상사를 위한 근심으로 어떤 육적인 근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근심은 결과적으로 육적인 관련된 근심이기 때문에 에고와 관련된 근심이에요. 즉, 에고를 두렵게 하고 에고를 힘들게 하는 근심이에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도 이 에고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근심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단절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더 자기 몰입에 빠지고 자기 보호에 빠져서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하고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분별을 못합니다. 선택을 잘못해요. 이런 경우. 이런 근심을 빠지게 되면 뭐가 옳고 그른지를 모르거나 혹은 거짓된 미혹에 빠져서 잘못 선택하게 돼 있어요. 왜? 하나님하고 분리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대표적으로 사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사울이 나중에 하나님과 딱 끊어지는 게 어때요? 계속 악수를 두잖아요. 미쳐서 다윗을 죽이려 하는 것도 그렇지만 계속 잘못된 자기가 죽는 선택을 해요. 이게 근심이 있는데 사망에 이르는 근심에 빠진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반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뭐냐? 이것은 같은 에고의 고통을 수반하는데 결과적으로는 회개에 이르게 하는 방향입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다른 표현을 하면 거룩한 나와 에고가 분리되어서 이 분리된 에고가 구약의 표현으로 번제단에 태워지는 것입니다. 바울의 표현으로는 내가 죽는 것이고요. 즉 이 근심은 나로부터 분리돼서 에고의 나가 아닌 구원받은 존재의 나를 알아차리게 하는 근심이에요. 그래서 회개를 이룰 수 있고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지는 근심입니다. 그럼 하나님과 화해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하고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나는 누구예요? 에고예요? 아니에요. 거룩한 나예요. 죄가 분리된 나입니다. 용서받아서 주님과 하나 된 거룩한 나, 그런 나와 하나님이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개를 이루고 하나님과 화해가 되는 근심이에요. 그래서 이 목적은, 이 방향은 거룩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의 방향은 거룩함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가 되게 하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께 완전한 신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에요. 두 번째로 근심의 내용입니다. 본문에서 근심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마음이 힘들다 이런 표현이 아니에요. 여기서 근심은 헬라어 원어에서 리페오라고 해요. 리페오. 리페오는요, 고통을 말합니다. 근데 어떤 고통이냐면 마음과 몸이 다 고통받는 걸 말해요. 예. 그냥 마음이 근심하는 게 아니에요. 몸도 근심, 몸도 아픈 거예요. 마음도 아프죠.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근심은 몸과 마음이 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사건을 포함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막 머리로 막 이렇게 복잡하고 그냥 마음이 불안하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막 전인적인 온몸이 막 너무 힘들고 막 화가 나고 두렵고 그걸 리페오라고 해요. 그래서 그냥 아프고 그냥 근심이 아니라 큰 아픔입니다. 큰 근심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근심을 허락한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이런 일들이 있어요. 마음이 고민하는 정도가 아니라 막 몸이 아픈 경우가 있어요. 우리 교인들도 막 허리가 병나고 이빨이 막 뽑히고 장이 막 탈장되고 막 이런 <laughs> 그런 가운데 함께 막 마음도 막 불안하고 뭐가 뭔지 모르겠고, 이 코로나 같은 경우는 막 돈이 하나도 안 벌리고 앞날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런 가운데 두려움이 확 덮치고, 이게 리페오예요, 리페오. 근데 이게 사단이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통 자체가 우리는 원하지 않는데 그리스도인들에게 이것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이거 피할 줄 알았는데 이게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문제가 아니라 이 내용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경험하는 동일한 고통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리페오를 통해서 에고가 드러나고 벗겨지고 그리고 회개하게 되고 내가 거룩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신뢰를 얻는 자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근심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몰라요. 내가 교회를 빠지지 않고 십일조도 열심히 하고 교회 생활 한다고 예수 잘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는 건 물론 열심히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열심만으로 예수 잘 믿는다고 하진 않아요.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다는 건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그런데 내가 상황이 편안할 때는 그러한 모습이 나올 수 있어요. 인격적이고 사랑이 많고 뭔가 편안하고. 그래서 예수 잘 믿는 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런 평범함 속에서 갑자기 밀표를 탁 당하게 됐을 때, 그때 내 안에 나를 붙들고 티를 안 내던 에고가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때도요, 그냥 밀면 안 나와요. 뜨거운 물에 이렇게 풀리면 쓱 하는 순간 그 정체가 드러납니다. 좀 지저분한가요? 그럼 내가 에고가 얼마나 강한지 평상시에 몰라요. 성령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푹 담겨져야만 이게 나옵니다. 근데 이 은혜 가운데 담겨진 사건이 뭐 예배를 은혜 가운데 드리는 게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건 어떤 가끔 맛보는 어떤 하나님의 어떤 사인들이고, 정말 우리 삶의 에고는요, 내가 리페어를 당해보면 나와요. 야, 내가 이렇게 두려움이 많구나. 야, 내가 이렇게 자존심이 세구나. 야, 내가 이렇게 욕심이 많구나. 포기가 안 되는구나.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요, 거룩입니다. 거룩. 에고와 분리된 거룩한 나로 주님은 우리와 만나고 우리와 동역하고 우리와 하나 되어 주님의 손발이 되기를 원하세요. 본문 1절 말씀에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즉 성령의 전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이 임재하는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 이게 무엇입니까? 에고예요. 욕심과 두려움과 나만을 위하는 이런 이기적인 것으로부터 나를 깨끗하게 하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와 화해를 이루시고 그 다음에 거룩을 요청하십니다. 이 거룩함을 위해서 주님이 주시는 근심 리페오가 동반됩니다. 바로 몸과 마음의 처절한 고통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몸과 마음이 고통을 당하는 리페오를 경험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신 건 이거를 겪어내면 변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하나님의 구원으로 이르게 합니다. 나를 회개시켜요. 제가 얼마나 회개를 많이 했겠어요. 주님, 제가 하나님이신 것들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고 살았네요. 참 회개를 많이 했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 우리는 에고를 분리해서 거룩한 나로 살아야 된다는 건 다 압니다. 그런데 이 분리를 잘 못 시켜요. 잘 안 돼요, 여러분. 에고를 정말 우리가 못 버려요. 왜냐하면 나도 모르게 몸에 쌓인 거예요. 이것이 나도 모르게 쌓여서 나도 모르게 반응하게 되는데 이걸 습관이라 그래요. 그럼 악도 습관이 됩니다. 에고가 내 몸과 내 어떤 전인적인 성격에 감정에 그냥 자동적으로 배어버려요. 습관 고치는 거 굉장히 어렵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 에고를 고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분리시키는 게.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고백하는 바울도 스스로 벗은 게 아니에요. 고난을 계속 당하면서 벗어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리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죄가 많구나. 내가 정말 곤고한 사람이구나. 이거 절감한다니까요. 리표를 경험하면. 머리로는 내가 죄인인지 아는데 몸으로 절감하는 건 고통이 와야 돼요. 다시 말해서 환경이 리표가 되면 몸과 마음이 고통을 받고 이 몸과 마음을 지배하는 에고도 고통을 막 몸부림치면서 그 정체가 드러나는 거야. 평소에 죽음이 두렵지 않다는 사람도요, 죽을 병에 걸려보면 두려움이 올라와요. 그래서 그것을 알아차리는 깨달음이 온 사람만이 회개하고 구원, 하나님이 오는 경험을 합니다.
아멘.
그래서 인생의 하나님의 큰 감동의 역사는 가장 바닥일 때 많이 일어나요.
아멘.
네.
수술 앞두고 있을 때, 큰 사고를 당하고 뭔가 절망의 순간에서 그게 그 종이 한 장 차이로 그냥 거의 다 와요. 내가 아, 나는 죽는구나 할 때 아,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구나가 와요. 에고가 딱 드러나는 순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십니다. 거룩한 나로서의 영은요, 몸과 마음의 고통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내가 두렵고 힘들다는 건 에고예요, 주체가. 영이 아니고, 거룩한 영이 아니고 에고가 힘들어하는 거예요. 에고는 막 두렵지 않으려고 어떻게든지 살려고 하는 그 몸부림이 있거든요. 어떻게든지 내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그 몸부림이 에고들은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통받는다 했을 때 고통의 주체는 에고지 거룩한 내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딱 고통을 당했을 때 그 육체적인 것과 그 정신적인 얼마나 모진 모욕과 고통을 당하셨어요. 그때 예수님의 고통이 예수님을 사로잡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 영은 정확한 자기 자리에서 정확한 메시지와 정확한 하나님의 뜻을 실행해 나갑니다. 예수님은 에고가 떨쳐진 하나님과의 거룩한 하나된 온전한 존재로 계셨기 때문에 그분은 환경적 고통에 흔들리는 분이 아니셨어요. 이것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그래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